뭐 만만한 게 이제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레고를 생각해 보세요. 사람 한 명 딸랑 들어있는 거, 막 이런 것도 겁나 비싸잖아. 막 도스레지 막 열어가지고 레고 슉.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7일 동안 양주 먹고 싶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외울 수도 있어요. 요거는 개수비예요. 개수비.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위대한 개수비. 자, 양성자랑 중성자가 빅뱅 이후에 뿅 하고 만들어지는데, 양성자, 중성자 중에 누군가가 조금 무거워요. 중성자가 조금 무거워. 양성자보다 중성자가 조금 더 무게가 많이 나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들어봤을 수도 있고 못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E는 델타 MC square, 에너지 질량 등가 원리라는 건데, 이게 이제 에너지예요. 에너지. 그리고 여기서 과학에서 요 델타가 변화량을 의미합니다. 변화량. 그리스어인데 이게 변화량. M은 질량. 그래서 요게 지금 뭐냐면 질량 변화야. 그리고 C는 바로 뭐냐면 빛의 속도예요. 그래서 C 빛의 속도, 진공에서 빛의 속도로 상수값인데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 요거는 좀 잘 안 와닿고, 빛이 엄청 빠를 거 아니야. 억소리 날 정도로 슝! 엄청 빠르다. 그래서 이게 3억 미터 가는 거야. 3억 미터. 1초에 3억 미터 가는 게 이제 빛인데, 이 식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얘는 고정되어 있는 상수니까 질량이 조금만 바뀌어도 거기다가 이 무지막지한 상수를 곱하게 되니까 3억을 두 번 곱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에너지가 엄청나게 방출될 수 있는 거거든. 이게 별 같은 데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방식, 뿡싱 뿡싱 하면서 별이 에너지를 방출할 때 별의 질량이 감소하면서 에너지로 바뀌어. 그게 이제 지구로 오는 거야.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같은 데서는 우라늄 같은 걸 이용해서 바륨 크립톤으로 바꾸는데 그때 에너지가 발생해. 그럼 질량이 작아진다는 얘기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제 이런 거예요. 질량이 요따시만한 애가 질량이 이따시만한 애가 된다고 쳐봐. 질량이 작은 애가 질량이 큰 애가 되려고 그래. 현실에서는 질량 보존 법칙 때문에 안 맞는데 화학적으로는 핵반응, 핵 수준에서는 질량이 보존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질량 보존의 법칙은 거시적 세계에서만 적용되는 거야. 이 미시적 세계에서는 핵반응 같은 이런 이제 작은 수준의 세계에서는 질량이 보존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질량이 변한 만큼 에너지가 바뀌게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A 방향으로 질량 작은 애가 커진다고 쳐봐. 에너지 흡수해야 돼, 방출해야 돼? 흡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질량이 에너지다 이거야. 그래서 에너지가 이렇게 가해져야 얘는 이렇게 될 수 있어. 그러면 질량 큰 애가 작은 애가 되려면 에너지를 포기해버리면 돼, 그냥. 됐죠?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처음에 빅뱅 빵 입자들이 만들어졌을 때 우주에 양성자랑 중성자의 개수비가 1대1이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심하실 거는 개수비냐 질량비냐를 잘 구별해야 돼. 개수비는 개수를 말하는 거고 질량비는 무게만 비교하는 건데, 요거는 개수비예요. 개수비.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위대한 개수비. 그래서 개수비가 1대1. 처음에 양중은 개수비가 1대1인데 우주가 팽창하고 있지. 그 우주의 온도가 어떻게 되냐면 내려가지. 쫙 하면서 우주의 온도가 내려가. 그럼 우주의 온도가 내려간다는 얘기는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과 방출하는 반응 중 어떤 반응이 더 안 된다는 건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온도가 쫙 내려가니까 에너지 흡수하는 반응은 잘 안 일어나겠지. 주변이 차가워지니까. 그럼 에너지 흡수하는 반응이 잘 안 일어난다? 무거워지는 게 잘 안 된다? 무거워지는 게 잘 안 된다? 양이 중이 되는 거는 무거워지는 거고 중이 양이 되는 거는 가벼워지는 건데 양이 중이 되는 게 점점 어려워지겠지. 그래서 초기에는 우주에서 뜨거울 때 얘네들끼리 상호전환이 빨리 됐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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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근데 점점 점점 우주 온도가 식으니까 무거워지는 일은 힘들어져. 근데 가벼워지는 일은 쉬워. 그래서 요게 비율이 7대 1까지 바뀌게 돼요. 7대 1까지. 그리고 그 유명한 이제 우주 배경 복사의 스타트가 시작이 되는데, 보통 교재에 얘가 없을 때도 있는데 이제 말씀을 드린 거야. 초기 이런 사건들이 있었다는 것을. 실제로 우리가 시작할 건 여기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 해주면 돼. 아, 요거는 숫자가 바뀔 수도 있어. 양성자랑 중성자가 8대 1이었다고 치자. 그럼 지금 할 것들을 할 줄 알게 되면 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돼. 표준적으로는 7대 1로 많이 나오고, 원래는 양성자, 중성자가 7대 1이었는데 안정적으로 유지될 때 요것조차도 외우고 싶다 이러면 이제 우리 학생들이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뭐 술에 대한 가치 판단은 못하지만 소주랑 양주 비교했을 때 뭐가 좀 더 비쌀 것 같아요?
양주요.
양주가 좀 더 비싼 거야. 그래서 이제 좋고 나쁘고와 상관없이 그냥 비싼 게 좀 요거라서, 예를 들어서 엄청 막 돈이 많아서 맨날 맨날 양주만 먹어. 그러면 이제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7일 동안 양주 먹고 싶어 이런 식으로 이제 외울 수도 있어요. 매일매일 양주 먹고 싶어. 7일 동안 양주 먹고 싶어. 근데 사실 나는 이제 양주 별로 안 좋아해. 양주 먹으면 약간 화장품 먹는 느낌 나. 약간 너무 향이, 뭐 사람마다 이제 개취기 때문에. 어쨌든 자, 요거를 안 다치고 이제 계속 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최초 우주의 양성자, 중성자가 7대1로 있었는데 얘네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수소 헬륨이 얼마나 되는지를 계산해 보려고 하는데, 다시 이제 한번 얘기하면 이제 이런 거야. 지금 이제 우리가 알아보고자 하는 게 뭐냐면 원래 있던 재료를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서 우주가 만들어진 건지, 원래 재료에다가 뭔가를 추가하고 자꾸 추가해서 우주가 만들어진 건지. 그러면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원래 재료 가지고 만들면 얼만큼 만들어지는지만 찾으면 되는데, 뭐 만만한 게 이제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레고를 생각해 보세요. 사람 한 명 딸랑 들어있는 거 막 이런 것도 겁나 비싸잖아. 그리고 막 써있어. 주의, 정말 나만 들었음, 딴 거 안 들어있음. 그래서 주변 뭐 배경에 있는 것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막 써있어. 그럼 이제 이걸 하나 샀어, 어떤 애가. 그래서 집에 가서 이거 조립할 것도 없지만 조립을 시작해볼까? 그래서 마음을 경건하게 하고 이제 조립을 시작해. 엄마가 그래 조립해 하고 이제 나갔어. 그럼 나중에 이제 방문 딱 열었는데 거대한 마을이 만들어졌어. 그럼 말이 안 되잖아. 애는 이거밖에 없는데 어떻게 도시가 만들어져? 막 다리가 만들어지고 금문교 만들어지고 기차가 지나가고 비행기가 날아가고 제다이 그 스타워즈 거대한 동그란 게 있어. 막 스파이더맨 나오는.
말이 안 되잖아. 만약에 그렇다면 얘가 이걸로 조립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레고를 막 투척한 거지. 뭐 도스레지 막 열어가지고 레고 슉. 그러니까 현실에서 이것만 가지고 만들었는지 아닌지를 알려면 얘를 가지고 만들어낸 결과물만 확인해주면 되거든. 근데 분명히 이걸 사는 걸 봤어. 레고 한 개 샀구만. 한 개밖에 못 사다니 그게 너의 한계야. 근데 얘가 이제 집에 간 걸 목격했어. 그리고 나중에 방문 딱 열었는데 정말 한 명이 딱 만들어져 있어. 아, 원래 거 가지고 만들었구나. 이제 이런 걸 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얘는 안 어려운데 얘는 왜 어렵냐면 여기가 여러분들 익숙치 않아서. 야, 양성자 한 개면 수소 만들 수 있다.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면 헬륨 하나 만들 수 있어. 그럼 양 4개, 중 4개면 얘 두 개 만드는 거고, 양 8개, 중 8개면 얘 4개 만드는 건데 얘 자체가 익숙치 않다 보니까 괜히 헷갈리는 것 뿐이거든. 그러니까 천천히 하시면 돼, 천천히. 자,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성자가 7개 있고 1개 있다고 가정을 할 건데 비율이니까 어차피. 근데 만약에 진짜로 7개, 1개 있으면 헬륨 1개를 못 만들잖아. 헬륨은 양둘, 중둘이니까. 그래서 계산을 쉽게 하려고 헬륨 0.5개 이러면 불편하니까 일단 2배를 합니다. 계산 쉽게 하려고 2배 한 거야. 그러니까 4배도 상관없는 거야. 자, 그러면 14대 2가 되겠지? 자, 여기까지는 계속 뭐냐면 개수비지. 개수비, 개수비. 자, 여기만 이제 잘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일단 중성자 2개를 이용하고 양성자 2개를 이용한다면 양둘 중둘이니까 헬륨 하나 만들어지지. 그래서 헬륨이 하나 만들어질 수 있어. 자, 그럼 이제 양성자가 몇 개 남았어요? 12개 남았지. 그럼 양성자가 12개 남았으니까 헬륨은 더 이상 못 만들어. 중성자가 없으니까. 그럼 수소가 12개 만들어지겠지. 됐지? 여기까지 됐지? 자, 역시 여기도 아직 개수비야. 수소보다 헬륨이 몇 배 무거울까? 수소보다 헬륨이. 무겁다 가볍다는 질량수가 결정하는 건데 수소의 질량수는 1인데 헬륨 질량수가 4니까 수소보다 헬륨이 4배 무겁거든. 4배. 그러면 예를 들어 얘를 12g이라고 가정을 하면 얘는 몇 g이라고 취급해야 돼? 얘가 12g이면 얘는 4g이죠. 왜냐면 헬륨이 4배 무거우니까. 그래서 헬륨 12일 때, 헬륨이라 수소 12일 때 헬륨은 4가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 비율이 바뀌었어요. 질량비야. 개수비가 아니라 질량비. 그러면 약분하면 얼마냐면 아하, 수소 대 헬륨은 3대 1이 돼. 질량비가. 여기까지 됐지? 여기까지 됐지? 그리고 과학자들이 현재 우주를 분석하고 가장 오래된 별의 성분을 분석했어. 그랬더니 가장 오래된 별의 질량비가 3대 1 정도야. 그럼 이게 뭐냐? 결국 원래 있던 재료로만 만들었다가 간접적으로 증명이 된 거야.
레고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한 명분을 샀구나. 아, 진짜 한 명분 만들었네. 원래 있는 걸로 만든 거 맞네. 새로 추가된 거 없네. 나 진짜 내가 갖고 있는 걸로만 만들었거든? 보란 말이야. 약간 그런 느낌 같은 거예요. 빅뱅 우주론의 이제 또 다른 증거 중 하나가 원래 있던 것만 가지고 만들어졌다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원래 있던 게 이걸로 추정이 돼. 계산을 해보면 과학자들이. 그리고 이 중간 과정 못 봤어. 근데 현재 이거는 관측으로 알아낼 수 있어. 그럼 이제 얘랑 얘가 성립이 되니까 얘도 성립이 된다라는 거지. 대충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요게 빅뱅 우주론의 이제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핵심은 우주가 슝 하고 팽창을 했을 때 원래 있던 재료들이 있다면 그 재료들을 그대로 이용해서 뭔가가 만들어지지 새로 추가되거나 없어진 건 없다. 그 얘기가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우주 배경 복사와 수소헬륨 질량비로 설명이 된답니다. 자, 힘내시고 여러분들.